숨막히던 지옥더위, 이번 주 토요일 밤 완전 종결. 가을 냉기 급습. 안녕하십니까. 올 여름 기록적인 폭염에 모두들 지쳐 계셨죠. 하지만 이제 단 2일 뒤 하늘은 완전히 다른 얼굴을 보여줄 전망입니다. 토요일을 끝으로 지긋지긋한 여름더위는 역사 속으로 사라질 가능성이 큽니다. 왜냐하면 토요일 밤 북쪽에서 한기와 건조한 공기가 급격히 남하해 우리를 괴롭혀온 북태평양 고기압과 T100 고기압의 기세를 한순간에 꺾어버릴 것으로 예측되기 때문입니다. 곧 낮과 밤의 극심한 일교차를 동반한 본격 가을 모드가 시작됩니다. 이번 변화는 단순한 날씨 전환이 아니라 한 시대를 끝내는 대반전이 될 수 있습니다. 태풍 15호 페이파, 한반도 날씨 판도 흔든다. 강릉엔 가뭄 해갈 불발 충격. 지금부터 9월 4일 목요일 기상분석 들어가겠습니다. 현재 우리나라 날씨는 일본에 상륙한 제15호 태풍 페이파의 반시계 회전 흐름과 우리나라 동쪽에 자리한 고기압의 시계 방향 회전이 정면 충돌하면서 강력한 동풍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이 바람의 영향으로 중부지방과 동해안 일대에 비구름대가 만들어져 국지적 강수가 예상됩니다. 하지만 비의 양은 극히 제한적일 전망입니다. 특히 가뭄으로 고통받고 있는 강릉 지역은 누적 10mm 안팎에 불과해 갈라진 대지를 적시기에는 턱없이 부족해 보입니다. 주말에 비라도 내려주길 기대해보지만 현 시점 예보로는 강릉 인근은 강수대에서 비껴갈 가능성이 높아 가뭄 해갈은 요원한 상황입니다. 기온은 전국 주요 도시 기준 24도에서 32도 사이 분포로 비구름의 영향을 받는 중부는 다소 선선, 영향권 밖에 있는 남부는 여전히 무더위가 예상됩니다. 내일 9월 5일 금요일은 상황이 달라집니다. 우리나라 전역이 고기압의 강한 영향권에 들어가면서 대부분 지역에서 다시 늦여름 더위가 고개를 들겠습니다. 또한 고기압의 시계 방향 순환으로 동풍 계열 바람은 이어질 전망입니다. 태풍 페이파, 직접 피해는 없지만 날씨 흐름에는 큰 변수. 강릉 가뭄, 이번에도 해갈 실패, 극심한 물 부족 지속 우려. 내일 금요일 전국 대체로 더위 재등장. 현재 ECMWF, GS 양대 예측모델 모두 15호 태풍 파이파는 일본 규슈 북부 앞바다 상륙 후 오사카, 도쿄 통과 후 동쪽으로 이탈하는 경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도쿄 동쪽 태평양 해상에 진출한 뒤 페이파는 오히려 세력이 극대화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일부 ECMWF 모델에서는 심지어 후지와라 효과의 전조까지 관찰되어 주변 태풍 및 기압계와의 예측 불가능한 상호작용 가능성이 제기됩니다.
결론적으로 페이파는 한반도에 직접 상륙하진 않겠지만 일본 전역을 강타한 뒤 태평양에서 괴물 태풍으로 진화할 수 있는 잠재력을 품고 있습니다. 마무리 멘트 영상용. 오늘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 페이파의 진로와 세력은 동아시아 전역에 큰 변수가 될 수 있으니 끝까지 주의 깊게 지켜봐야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무엇보다 항상 건강과 안전 지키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올여름 지독한 폭염과 이어지는 국시성 폭우 속에서 또다시 우리를 긴장하게 만드는 변수가 등장했습니다. 바로 제15호 태풍 페이파입니다. 이 태풍은 일본 규슈 북부 앞바다를 거쳐 오사카, 도쿄를 통과한 뒤 태평양으로 빠져나갈 것으로 예측되고 있는데요. 하지만 여기서 주목해야 할 점은 태풍의 세력이 오히려 바다로 나가면서 극대화될 가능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픽 설명 멘트. 먼저 화면에서 보시는 것은 ECMWF와 GS 두 글로벌 모델의 경로 예측도입니다. 공통적으로 태풍은 규슈 북부 해안에 상륙 후 일본 열도를 관통하며 도쿄 동쪽 해상으로 빠져나가는 흐름을 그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태평양으로 진출한 이후의 모습은 사뭇 다릅니다. 특히 ECMWF 모델은 페이파가 해상에서 더 많은 수증기와 에너지를 흡수하며 세력이 폭발적으로 강화되는 시나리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주변 열대성 저기압이나 기압계와의 상호작용, 이른바 후지와라 효과의 초기 패턴까지 나타난 것으로 분석됩니다. 후지와라 효과는 두 개의 태풍이나 저기압이 서로를 끌어당기듯 회전하며 궤도가 흔들리는 현상을 말합니다. 만약 실제로 발생한다면 단순한 예측 경로를 넘어 동아시아 전역의 기상 흐름에 심각한 혼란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일본뿐만 아니라 우리 한반도에도 결코 무관하지 않습니다. 비록 직접적인 상륙 가능성은 낮지만 태풍의 거대한 순환 구조가 한반도의 기압계와 바람의 흐름, 그리고 해상 물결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동해안과 남해안에서는 고기압과 태풍의 간접적 상호작용으로 인해 강풍과 높은 파도가 발생할 우려가 있습니다. 또한 태평양에서 강화된 태풍이 북태평양 고기압과 맞물리게 된다면 9월 중순 이후 동아시아 전체의 기후 패턴 자체를 바꾸어 놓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즉, 늦여름 무더위가 더 길어지거나 예기치 못한 폭우가 국지적으로 나타나는 등 변동성이 커질 수 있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태풍 15호 페이파는 직접 상륙은 없더라도 일본 열도를 강타한 뒤 태평양에서 괴물 태풍으로 성장할 잠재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더불어 ECMWF가 제시한 후지와라 효과 가능성은 향후 동아시아 전역의 돌발 변수가 될 수 있다는 점에서 매우 주의 깊게 관찰해야 합니다.
앞으로 며칠간의 변화가 이번 태풍의 운명을 좌우할 것으로 보입니다. 시청자 여러분께서는 최신 기상 정보를 반드시 확인하시고 특히 해상활동이나 동해안, 남해안 지역 주민들은 안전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태풍 15호 페이파에 대한 분석이었습니다. 현재 기상청과 해외 주요 기관들의 공통된 분석은 페이파가 일본 열도를 빠져나가 태평양 해상에서 세력을 강화한 뒤 북태평양 고기압의 가장자리를 따라 동쪽 혹은 북동쪽으로 이동할 가능성이 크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만약 북태평양 고기압의 세력이 약화되거나 극심한 기압 변동이 발생한다면 페이파의 경로는 다시 한번 서쪽 혹은 북쪽으로 변동할 수도 있습니다. 이 경우 한반도 동쪽 해상이나 러시아 연해주 방면까지 영향권이 확대될 수 있습니다. 태풍의 또 다른 변수는 바로 해수면 온도입니다. 현재 태평양 일대의 해수면은 여전히 평년보다 높은 수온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는 태풍이 바다 위에서 장기간 머무를 경우 더 많은 에너지를 흡수해 폭발적인 강도 강화가 이루어질 가능성을 높입니다. 특히 페이파가 태평양 중심부에서 카테고리 4 이상의 슈퍼 태풍으로 진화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그렇게 될 경우 향후 1, 2주 동안 태평양 전역을 항해하는 선박이나 항공편, 그리고 미국 서부 해안까지 영향을 줄 수 있는 거대한 파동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태풍 15호 페이파는 지금 당장은 일본 열도를 통과한 뒤 태평양으로 빠져나가는 경로가 유력해 보입니다. 하지만 해수면 온도, 고기압 세력, 후지와라 효과 가능성이라는 세 가지 불확실성이 존재하기 때문에 향후 일주일은 매우 중요한 분수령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비록 우리 한반도의 직접적인 상륙 위험은 낮지만 간접적인 바람과 파도 그리고 기압 변화로 인한 기상 불안정은 충분히 나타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시청자 여러분께서는 태풍이 일본으로 간다는 안도감보다는 태평양에서 다시 강해질 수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도 저희는 페이파의 변화를 지속적으로 추적하며 가장 빠르고 정확한 정보로 시청자 여러분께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 밤과 내일 한반도의 하늘은 여전히 변화무쌍합니다. 먼저 수도권으로 가보겠습니다. 서울과 인천은 오늘 밤 구름이 다소 많겠지만 폭염의 기세는 잠시 주춤하겠습니다. 기온은 22도 안팎으로 내려가 다소 선선한 밤 공기를 느낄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내일 낮이 되면 상황은 달라집니다. 햇볕이 강하게 내리쬐며 33도 안팎까지 치솟아 다시금 늦여름 더위가 고개를 들겠습니다. 출퇴근길 더위 대비가 필요하겠습니다.
이제 시선을 남쪽으로 돌려보겠습니다. 부산은 밤에도 열기가 쉽사리 식지 않겠습니다. 24도의 열대야에 가까운 기온이 유지되고 습도까지 높아 불쾌지수가 크게 오르겠습니다. 내일 낮에는 32도 전후의 기온이 이어지겠는데 무엇보다 현재 부산에는 폭염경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바닷바람이 있다고 안심하기에는 무더위의 강도가 상당합니다. 내륙으로 들어가 대구는 상황이 더 극적입니다. 오늘 밤 국지적인 소나기가 불시에 쏟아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기온은 23도까지 떨어지지만 오히려 폭염에 대한 대비가 필요합니다. 내일에는 불덩어리 같은 더위 속에 국지성 소나기가 또다시 예보돼 있습니다. 대구 시민들은 그야말로 폭염과 돌발 호우의 이중고를 대비해야 하겠습니다. 광주는 어떨까요? 오늘 밤은 강한 비가 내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기온은 22도로 낮아지지만 오히려 폭우에 대한 대비가 필요합니다. 내일 낮에는 반대로 34도까지 치솟으며 다시 폭염이 엄습할 것으로 보입니다. 더위와 비가 교차하는 극심한 대기 불안정이 드러나는 하루가 되겠습니다. 종합적으로 말씀드리면 서울, 인천은 밤엔 선선, 낮엔 다시 무더위, 부산은 밤낮 가리지 않는 열대야와 폭염경보, 대구는 소나기와 폭염이 동시에 위협, 광주는 밤엔 폭우, 낮엔 폭염. 이처럼 오늘 밤과 내일의 한반도는 마치 여름과 가을이 힘겨루기를 벌이는 듯 극심한 기온차와 변덕스러운 하늘을 보여줄 전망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 밤은 갑작스러운 비에 대비해 우산을 챙기시고 내일 낮엔 뜨거운 햇볕과 폭염으로부터 건강을 지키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겠습니다.
9월의 첫 주가 시작되면서 한반도의 하늘은 가을과 여름이 공존하는 다채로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북부지방은 가을의 문턱에 들어서며 선선한 바람이 불어오고 있는 반면 남부지방과 제주도는 여전히 늦여름의 열기와 함께 국지성 소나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9월 5일 일기예보와 앞으로 10일간의 기상전망을 함께 살펴보시겠습니다. 오늘 9월 5일 지역별 날씨. 북부지역, 서울, 인천, 경기, 강원. 서울, 낮 최고기온 26, 27도로 밤에는 18, 19도로 내려가며 선선한 가을 기운이 뚜렷하게 느껴지겠습니다. 인천, 바닷바람이 불어 낮 27도, 밤 20도로 다소 습한 기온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강원 내륙, 춘천, 아침은 17도로 쌀쌀하지만 낮에는 26도까지 오르며 일교차가 크겠습니다. 강원 해안, 속초, 바람이 강하고 바다는 다소 거칠며 기온은 24, 25도 선에서 머물겠습니다. 전반적으로 북부 지역은 맑고 건조해 야외 활동과 교통에 큰 불편이 없겠습니다. 중부 지역, 대전, 세종, 충청, 경북 북부. 대전, 세종은 대체로 맑고 낮 27, 28도로 밤에는 19, 20도로 비교적 선선합니다. 충청권을 아침에는 안개가 끼다가 낮에 해가 드러나며 다소 후텁지근한 체감이 이어지겠습니다. 경북 북부, 대구 북부권은 다른 지역보다 더 덥고 건조해 낮 기온이 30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중부지방은 대체로 안정적인 날씨를 이어가며 농작물 수확과 야외활동에 좋은 조건을 보이겠습니다.
남부지역, 부산, 광주, 경남, 전라. 부산은 낮 28도로 밤에도 23도로 높게 유지되며 오후에는 짧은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 광주, 낮 기온 30도로 덥겠고 늦은 오후에는 국지성 소나기가 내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경남, 창원 등 돌풍을 동반한 국지성 소나기가 발생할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남부 지역은 더위와 비가 번갈아 나타나는 불안정한 날씨가 이어지며 교통과 건강관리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제주도, 종일 흐린 가운데 곳곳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남동부 해안은 특히 비가 자주 내리고 파도가 2에서 3m까지 높게 일겠습니다. 기온은 27, 28도지만 습도가 80, 85%에 달해 무덥고 답답한 체감이 예상됩니다. 해상활동은 다소 위험하므로 소형 선박은 조업을 자제하고 관광객은 실내 위주의 일정을 추천드립니다. 10일간 기상 전망 9월 6일에서 9월 15일, 9월 6일에서 8일 북부 중부는 선선한 가을 날씨가 이어지며 아침 안개와 밤의 서늘함이 특징적입니다. 남부 제주는 소나기와 무더위가 반복되며 부산, 울산 등 동남 해안은 국지성 호우 가능성이 있습니다. 9월 9일에서 9월 11일 중국 내륙에서 확장하는 대륙 고기압의 영향으로 북부 중부는 맑고 건조한 날씨, 평균 기온 24, 27도로 쾌적합니다. 남부는 더위가 누그러지지만 소나기가 간헐적으로 내립니다. 제주도는 여전히 짧은 비가 잦겠습니다. 9월 12일에서 14일 전국적으로 안정된 날씨가 이어집니다. 북부는 본격적인 가을 기온, 아침 저녁 15에서 17도로 선선합니다. 중부는 맑고 기온도 적당하여 활동하기 좋습니다. 남부는 가끔 비가 오지만 강도는 약합니다. 제주는 남동풍 영향으로 비가 간헐적으로 내리겠습니다. 9월 15일 북쪽에서 약한 찬 공기가 내려오면서 북부 기온이 2, 3도 떨어지고 아침에는 쌀쌀하겠습니다. 남부와 제주도는 여전히 비와 맑음이 교차하는 변덕스러운 날씨가 예상됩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앞으로 10일간 북부지방은 점차 선선한 가을 날씨로 접어들고 중부지방은 대체로 안정적이며 남부와 제주도는 국지성 비와 높은 습도에 의한 불편이 따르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께서는 외출 시 우산을 챙기시고 일교차가 커지는 만큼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9월 초의 날씨 패턴은 전형적인 환절기 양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북부 지역은 가을의 초입답게 낮에는 따뜻하고 밤에는 선선한 기온차가 점점 뚜렷해지고 있으며 이는 농작물 수확과 야외 활동에 좋은 조건을 제공합니다. 반면 남부와 제주 지역은 여전히 열대성 기단의 영향을 받고 있어 늦여름의 무더위와 잦은 소나기가 교차하는 모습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부산, 울산, 경남 해안은 짧지만 강한 비구름대가 통과할 가능성이 있어 주민들의 주의가 요구됩니다. 앞으로 10일간의 전망을 종합해보면 북부와 중부는 가을이 본격적으로 자리 잡으면서 건조하고 쾌적한 날씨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남부지방은 아직 불안정한 기류로 인해 갑작스러운 소나기와 더위가 반복될 전망입니다. 제주도는 남동풍과 해양성 기후의 영향을 받아 비가 잦고 습도가 높아 체감상 불쾌지수가 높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생활 안전 유의사항, 일교차주의, 북부와 중부 지역에서는 낮과 밤의 기온차가 10도 이상 벌어질 수 있어 건강관리에 유의해야 합니다. 특히 호흡기 질환이나 만성질환이 있는 어르신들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해상안전, 제주 해안과 남해안 일대는 높은 파도와 잦은 비구름대 영향으로 작은 배나 어선은 조업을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교통안전, 남부 지역의 국지성 호우는 짧지만 강하게 쏟아질 수 있어 도심 침수와 교통 혼잡에 대비해야 합니다. 농업활동, 중부 지역은 맑고 안정적인 날씨로 수확기에 접어드는 농민들에게 좋은 조건이 이어지지만 남부지방에서는 갑작스러운 비로 인한 농작물 피해 가능성이 있으므로 대비가 필요합니다. 기상청 관계자는 이번 9월은 북쪽에서는 가을의 문턱이 뚜렷해지는 반면 남쪽은 늦여름에 불안정한 기단이 잔존해 남북 간 기후 차이가 크게 나타날 것이라며 특히 남해안과 제주도 주민들은 비와 바람, 높은 습도에 따른 생활 불편에 대비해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결론적으로 9월의 첫 두 주는 남과 북이 전혀 다른 날씨를 보이는 이중 계절 현상이 뚜렷하게 나타날 전망입니다. 시청자 여러분께서는 생활과 안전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